또 2021년에는 저희 투모로우바이투게더와 모아 여러분들이 좀 더 가까이에서 같이 얼굴 마주보고 만날 수 있는 날이 얼른 왔으면 좋겠습니다. 저희도 열심히 무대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2021년 열심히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모아분들 연준입니다. 사실 2020년 올해는 참 이런저런 일도 많았고 또 많은 분들께서도 정말 고생도 많았고 많이 힘들고 좀 많은 분들한테 되게 좀 속상하고 좀 힘들었던 해이지 않았나 싶어요. 하지만 또 이제 금방 또 상황이 좋아져서 내년에는 2021년에는 좀 더 좋은 한 해를 맞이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요. 내년은 정말 행복하고 좋은 일만 가득하길 바랍니다. 우리 이겨낼 수 있으니까 모두 다 같이 힘내보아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2021년에도 화이팅!
네, 2021년도 신축년의 해가 밝았습니다. 2020년은 뭔가 좀 아무래도 아쉬운 일이 많았던 것 같은데 2021년 새해에는 좋은 일만 가득했으면 좋겠고 또 우리 모아분들도 얼른 봤으면 좋겠습니다. 2021년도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화이팅 하세요. 안녕.